주택 가택진입이야.
가택 진입하는 걸로 할게요.
나도 있어 나도.
가택진입이야. 가택진입 나가.
아니요 사, 사람 밀지 마.
남의 집이니까 남의 집이니까 나가.
나, 나, 나 손대지 마라. 나 손대고 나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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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야, 가택
고발할 거야.
이거 찍어 찍어 찍어
나도
하는 거 다 사진
찍어.
고발할 거야.
찍어. 선진아 이거 사진 찍어
나도 고발할 거야.
나가 나가.
다.
나도 고발할 거야.
당신은 남의 집에 쏘들어.
아니 사, 집에 들어
남의 집에서 얘기하러 왔잖아.
남의 집에 들어와.
허락하지 않았어요.
나가.
왜, 왜, 왜?
허락하지 않았어요. 허락하지 않았어요.
야 여보 찍으면서 얘기해. 내가 내가 살짝 빨리 나가.
그래? 그래?
허락하지 우리 집 우리
허락하지 않는데 너는 왜 차대? 왜 차대?
남의 집에 나가.
우리 집
남의 집 빨리 찍으면서 얘기해. 이
왜 차대?
아니 다 영상 다 하고 있어.
바보같이 장난치지 말고.
왜 차대? 왜 차대?
영상 다 하고 있어. 영상 다 찍었어.
왜 차대?
나가 너 나가 나가면 남의 집에 들어와서 그래.
왜 차대? 왜 차대니까? 왜 차대냐고 왜 차대? 아이고 아이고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영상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우리 집 우리 집 아니 아니 이거
우리
가만 있어 나, 나 쳤어 나 쳤어 나 쳤어
문만 나가면 돼.
야, 야, 손 손이랑
나 쳤어
아,
나 나가 나가.
아니 우리 집을 들어왔잖아.
나 쳤어
아, 뭐, 뭐, 뭐 하시는 거야?
아 나가 당신 왜
나 쳤어 나.
아, 빨리!
남의 집에 들어와서 그래?
왜 손대?
뭐 하시는 거예요?
남의 집에 들어와서 그래?
왜 손대?
어? 왜 남의 집에 들어와 그래?
아이고 아이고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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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문 닫아!
아니 남의 집에 들어와가지고 왜
빨리 문 닫아!
왜 남의 집에 들어왔어?
남의 집에 돌아가는 어느 걸로 왜 차고
야, 경, 야 경찰 불러.
빨리, 빨리 문 닫아! 빨리!
나다 나 경찰 불러.
가만 있어 경찰 불러 경찰 경찰 불러 나가 경찰
아, 나. 저거 남의 집에서 여보.
경찰 불러 경찰 불러 경찰 불러 나 좀 얘기하고 왔는데.
예, 영상 돼?